젊은 시절부터 방에서 피웠던 담배 연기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된 거죠. 소변이나 체액에서도 흡연에 의한 발암물질이 발견된다는 것이지요. 이건 간접흡연도 폐암의 발생 위험인자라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폐암학회 유튜브 채널 폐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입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방사선종양학과의 임채영입니다. 오늘 연자로는 경희대학교에서 호흡기내과에 근무하고 계신 최혜숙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경희의료원 호흡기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혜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반갑습니다. 교수님, 폐암이라고 하면 주로 이제 담배를 많이 피우는 사람들한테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직접 담배를 피우는 사람 말고 간접 흡연에 의해서도 폐암이 발생할 수 있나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비흡연자의 간접흡연도 폐암의 발생 위험인자가 되겠습니다. 간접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서 많게는 2배 정도 폐암의 발생 위험도를 올린다고 돼 있습니다. 따라서 국제암연구기구에서도 간접흡연을 폐암의 발생의 1급 발암물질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직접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간접 흡연에 의해서도 폐암이 발생한다는 건데요. 특히 집이나 혹은 실내에서 담배를 피우는 가족이나 동거인이 있을 경우에는 같은 공간에 살고 있는 분들이 간접 흡연 연기에 많이 노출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혹시 진료 경험 중에 이런 사례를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담배를 하루에 한 갑씩 30년을 피운 남자 환자가 폐암이 발생해서 병원에 오게 됐는데요. 이분은 방에서 담배를 지속적으로 피웠다고 합니다. 남편이 폐암 진단받고 1년 후에 부인도 폐암을 진단을 받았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방에서 피웠던 담배 연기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된 거죠. 사실 폐암의 발생 위험인자가 담배 연기만 있는 건 아닙니다. 조리 시 발생하는 연기 또는 이제 환경오염물질 이런 것들도 폐암을 유발하긴 하지만 이 부인 같은 경우는 남편이 같은 방에서 하루에 한 갑 이상 담배를 피우는 곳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었기 때문에 간접흡연에 의해서 폐암이 발생한 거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간접 흡연으로 마시는 연기가 오히려 직접 담배를 피우는 분들이 마시는 연기보다 몸에 더 해롭고 폐암도 잘 유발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것이 사실일까요?
네, 간접흡연은 담배가 타면서 나는 연기를 마셔서 되는 게 있고, 흡연자가 들이마셨다가 내뱉을 때 나오는 연기를 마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흡연자가 들이마셨다가 내뱉는 연기를 주류연이라고 표현을 하고 담배가 타면서 나오는 연기를 불유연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간접흡연의 대부분은 이 불유연이 차지를 합니다. 상대적으로 불유연의 발암물질의 농도가 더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완전 연소를 하기 때문에 좀 더 발암물질이 높다고 되어 있는 거죠. 이런 불유연에는 발암물질인 벤조피렌 같은 이런 연소물질에 포함되어 있는 발암물질이 주류연보다 몇 배 또는 몇십 배까지 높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네, 흡연자가 들이마셨다가 내뱉는 연기보다 담배가 타면서 불완전 연소에 의해서 발생하는 연기에 더 높은 농도의 발암물질이 있다는 말씀인데요. 그렇다면 직접 흡연보다 간접 흡연이 더 폐암을 잘 유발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간접흡연이 직접 흡연보다 폐암의 발생 위험을 더 높인다라고 볼 만한 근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불유연은 공기에 희석되기 때문이죠. 같이 있는 공간, 공간의 크기, 환기 정도, 머무는 시간, 온도, 습도, 그리고 그 공간에 있는 사람의 수, 이런 다양한 공간적인 요인에 의해서 농도는 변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직접 흡연보다 간접 흡연이 폐암을 더 잘 생기게 한다는 이제 직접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따라서 통상적으로 간접 흡연은 대기 중에 희석되기 때문에 직접 흡연자보다 더 적은 양의 발암물질에 노출된다고 보는 게 타당합니다. 확실한 건 이 간접 흡연자의 소변이나 체액에서도 흡연에 의한 발암물질이 발견된다는 것이지요. 흡연 물질은 DNA와 결합해서 DNA 돌연변이를 유발하게 되는데 이 간접 흡연도 이 DNA 결합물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적은 양의 담배 연기에 노출되어도 폐암의 발생 위험은 증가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간접흡연이 담배 연기 농도가 낮다고 하더라도 간접흡연자의 혈액이나 소변에서는 발암물질이 검출이 되고 있거든요. 이건 간접흡연도 폐암의 발생 위험인자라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흡연자에 비해서 간접 흡연자가 대략 얼마나 담배 연기에 노출이 된다고 보면 될까요?
예, 간접흡연의 상황, 즉 공간의 넓이, 그리고 머무는 시간, 환기 정도, 온도, 습도에 따라서 간접흡연의 농도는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직접흡연의 몇 퍼센트 정도가 간접흡연에 노출된다라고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중요한 건 흡연자의 흡연 기간과 흡연량이 간접흡연자의 폐암 발생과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흡연 기간이 길고 흡연량이 많은 배우자에게 노출될수록 간접흡연자의 폐암 발생 위험도가 증가하게 된다는 겁니다. 즉 하루 10개피 담배를 피우는 사람보다는 하루 30개피 담배를 피우는 사람과 같이 사는 간접흡연자의 폐암 발생 위험이 증가한다는 것이죠. 특히 30년 이상 담배를 피운 배우자에게 노출된 경우 국내 연구에서는 폐암 발생 위험이 간접흡연자에서 3배까지 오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가정뿐 아니라 직장에서의 간접흡연의 노출 역시 폐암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는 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가정뿐 아니라 직장에서의 간접흡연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아이들이 간접흡연에 의해서 폐암의 위험도도 높아질까요?
일부 연구에서는 소아기, 청소년기에 노출 기간이 길수록 노출량이 많을수록 폐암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킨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특히 소아기, 청소년기는 폐가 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시기에 발암물질에 노출이 된다면 폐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예, 그렇다면 간접흡연에 의해서 발생한 폐암이 일반적인 직접흡연에 의한 폐암과 다른 특징이 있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흡연은 소세포암과 편평상피세포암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는 걸로 돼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비흡연자에게서는 선암이 더 많이 발생하는 걸로 보고가 돼 있는데요. 간접흡연 같은 경우 부류연의 입자가 작아서 폐 깊숙한 곳이 도달해서 선암이 더 잘 생긴다는 보고도 있지만 흡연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간접흡연자도 소세포암과 편평상피세포암이 더 많이 발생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예, 교수님 말씀 주신 내용 종합해 보니까 담배를 직접 피우지 않더라도 간접흡연에 노출되는 것으로 폐암의 발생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간접흡연에 많이 노출이 되는 사람들도 저선량 흉부 CT로 폐암 검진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간접흡연자의 혈액이나 소변에서도 발암물질이 검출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간접흡연자가 흡연자처럼 저선량 CT를 규칙적으로 찍어야 된다는 근거는 없습니다. 다만 노출기간이 길거나 노출량이 많다면 주치의하고 상의를 하셔서 저선량 CT 촬영 여부를 결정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직접 흡연의 위험이나 직접 흡연과 폐암의 관련성에 대해서는 많이 연구가 되어 있는 편인데, 상대적으로 간접흡연의 위험에 대해서는 사회적 관심이 적은 것 같습니다. 간접흡연에 최대한 노출되지 않도록 하고, 물론 간접흡연에 노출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흡연을 안 하는 거죠. 많은 분들이 금연에 성공할 수 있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폐암 관련하여 올바른 정보를 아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폐암학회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